안녕하세요. 세라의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미국 사는 여자 뮤지션입니다. 제가 어젯밤에 천 개의 파랑 책을 다 읽었어요. 천선란 작가님의 소설이고요. 전 이 책이 SF 소설인지도 몰랐고 그냥 여기저기서 책 표지를 많이 봤거든요. 언젠가는 읽어야겠다 생각만 하고 있다가 북튜버 하루의 책상을 통해서 책 편지 서비스를 신청을 했고 그걸 계기로 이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하루의 책 편지는요, 4주 동안 이 책 한 권을 읽을 분량을 하루님이 정해주시고 꼭 그거에 따를 필요는 없고요. 매주 읽은 데까지 해서 우리가 생각할 점에 관해 질문을 던져주십니다. 그리고 하루님의 짧은 메시지도 받아볼 수 있죠. 그런 서비스인데 저는 이 소설이 그렇게 길지도 않고 분량이 적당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알림을 받는 게 참 좋았어요. 이메일들이 막 스팸도 많고 쓸데없는 이메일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누군가가 정성 들여 쓴 편지를 읽을 수 있고 질문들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생각할 거리를 제공해 주신다는 점에서 저는 아주 만족을 했습니다. 다만 제가 이 책을 밀리의 서재를 통해서 읽었는데요. 제 크레마에서 그 책 첫 페이지, 즉 콜리가 말에서 떨어지는 거기서 화면이 얼어버리는 거예요. 밀리의 서재에 질문을 했죠. 친절하게 바로바로 답장은 주셨습니다. 이 책을 모든 앱에서 삭제하고 다시 깔기를 권하셔서 그렇게 했는데 시정이 안 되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그 EPUB 잉크인가? 그거를 다시 지우고 깔기를 권하셨는데 제 컴퓨터가 애플이어서 전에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크레마는 애플 컴퓨터에서 읽히지가 않아요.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걸 지우고 다시 하기에는 너무 위험이 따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아이패드로 이 책을 봤습니다. 아이패드로 책을 보는 게 나쁘지는 않았는데 크레마로 그걸 보고 싶었는데 막 실행도 안 되고 그러니까 책을 처음에 읽다가 약간 맥이 빠진 게 있거든요. 밑줄 그어놓은 것도 있었고 그래서 하루님의 책 편지하고 제가 읽는 속도 간에 좀 간극이 생겼죠. 끝에 가서 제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나중에 남편이 와서 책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하는데 그때까지도 제 감정이 가라앉지를 않더라고요. 계속 눈물이 나왔고 감정을 좀 추스리는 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작가님께 되게 고마웠어요. 슬픈 마음이 복받쳐서 막 엉엉 운 게 되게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 끝에 가서는 today라는 말, horse에 관한 것으로 엔딩이 되겠구나 하면서 이미 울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휴머노이드 콜리의 이야기로 갑니다. 거기서 끝이 나거든요.
그 이상은 스포이기 때문에 말씀은 안 드릴 거지만 전 개인적으로 결말 부분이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어요. 작가님이 동물을 사랑하시고 동물의 생명을 소중히 하시는 것처럼 모든 살아있는 것, 감정을 느끼는 것, 아름다움을 아는 것, 남을 행복하게 하려는 것, 즉 휴머노이드에게도 같은 마음이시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은요, 읽으면서 작가님의 마음이 참 아름답다, 참 고운 마음씨를 가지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SF 소설이지만 사람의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여기저기서 내 이야기가, 내 어머니 얘기가, 내 가족의 이야기가 적나라하게 그 불편한 부분들을 한 겹 한 겹 조심스럽게 꺼내고 계시거든요, 작가님이. 읽으면서도 이것은 SF 소설이 아니라 그 투데이에 관한 이야기인가, 그 말, 연재에 관한 이야기인가 라면서 일반 소설을 읽듯이 접근하게 되더라고요. 오랜만에 되게 좋은 소설을 읽어서 행복했던 어젯밤이었습니다. 하루님의 책편지에서 최근 가장 행복했던 때가 언제였나요? 라고 질문 주신 게 있었어요. 제가 그거를 어떻게 답장을 했냐면, 며칠 전에 발코니에서 누워서 제가 책을 읽는데 꽃냄새가 마구마구 밀려오는 거예요. 밤이 되면서 냄새가 점점 더 진해졌고 코 속으로 꽃냄새들이 계속 들어오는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점점 추워지는데 그래도 이 냄새를 더 맡고 싶은 거예요. 이불로 꽁꽁 몸을 싸고 차를 마시면서 계속 책을 읽었습니다. 그러면서 뭐든지 코로 가져가서 냄새 맡기 좋아하는 제 2살짜리 조카 생각도 났고, 내가 만약에 한국에 있었으면 밤에 이 집 발코니에 앉아서 이런 진한 꽃냄새를 맡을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그 순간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하루님의 책편지에도 제가 이 경험에 대한 이런 답장을 썼는데, 천 개의 파랑을 읽으면서 정말 꽃이 만개한 봄을 느끼고 콜리가 보던 그 하늘을 바라보며 고통을 이기려면 계속 행복해야 한다고 했던 그 콜리의 말을 혹은 보경의 말을 떠올리면서 스스로 계속 행복한 상황을 만들고 거기에 대해서 감사해하는 마음을 가졌던 그런 사주였습니다. 천선란 작가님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북튜버 하루님께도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 그리고 이 결말이 제가 아름답다고 했잖아요. 거기 소설에서 말하고요, 콜리는 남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아요. 그게 저는 beauty of this novel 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신에 연재랑 은혜랑 보경 셋은 셋 다 서로 막 엉켜있죠, 감정들이. 저 사람이 아픈 감정이 내 감정이고 내 불만이 저 사람의 그런 죄의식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서 서로 결국에는 아무 말도 안 하면서 그렇게 각자 따로따로 떨어진 채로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일 끝에 그 today라는 말은 작가님이 일부러 그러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콜리가 떨어지고 막 힘들어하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말이 슬퍼했다, 말이 밥을 먹지 않았다 이런 대목은 없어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콜리가 떨어졌을 때도 말은 별로 신경 안 썼을 것 같아요. 그냥 되게 행복하게 달렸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엄청 아름다운 거고 하기 힘든 거거든요. 연재와 보경과 은혜가 서로 저 짐을 서로서로 좀 덜어내고 본인의 행복한 것에 조금 더 치중을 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그리고 콜리 말처럼 서로 대화를 더 하게 된다면 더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소설 전체에서 제일 좋았던 인물, 소설 중 인물은 말, 투데이였습니다.